안녕하세요. 머신러닝 수업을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목차입니다. 인공지능 머신러닝 이야기, 그리고 어, 지도학습, 회귀 분석을 이용한 머신러닝, 그리고 비지도학습, K-means를 이용한 머신러닝,
그리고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아, 간단한 예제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공지능 이야기입니다. 머신러닝에 관련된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계학습이 무엇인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의 여러 분야 중에서 핵심 분야에 해당하는 분야입니다. 기계학습은 명시적 프로그래밍 없이 컴퓨터가 학습을 통해 작업 성능을 높여 나가는 기술입니다. 두 분야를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자면 아래의 그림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인간이 가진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인공적으로 구현하려는 컴퓨터 과학 전 분야를 뜻하는 것이고요. 기계학습은 그 중에서도 인공지능 기술의 한 갈래로 명시적 프로그래밍 없이 학습을 통해 기계의 작업 성능을 높여나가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인공지능의 다양한 기계학습 기법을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기계학습 기법은 존재합니다. 기계학습은 일반적으로 가르쳐주는 교사의 존재 여부에 따라 크게 비지도학습, 지도학습으로 나뉘어 볼 수 있습니다. 비지도학습은 자율학습이라고도 부릅니다. 여기 레이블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레이블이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레이블이 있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어, 인공지능에게 어, 너 틀렸어, 맞아를 지도하면서 가르치는 학습을 예, 지도학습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레이블 없이 그냥 문제 데이터만 주고 스스로 이 문제 데이터의 관련성을 파악해가지고 너가 학습을 해봐. 이렇게 레이블 없이 정답 없이 학습하는 것을 비지도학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시면 그 외에 이제 강화학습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인공지능이 스스로 기본적인 어, 기능만 학습을 한 다음에 기본적인 기능을 이용해서 실수를 통해서 스스로 실수하지 않는 법을, 방법을 찾는 학습이 되겠습니다. 마치 어린 아이가 이제 넘어지면서 걸음마를 배우는 것처럼 강화학습은 인공지능이 실수를 통해서 실수하지 않는 방법을 배우는 인공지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강화학습은 레이블 값이 따로 존재하는 건 아니고요. 자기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 행동에 대한 보상을 이용해 가지고 학습을 하는 방식입니다.
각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 이렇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눴을 때 어, 각 인공지능이 학습하는 데이터에 대해서 그리고 출력되는 값에 대해서 좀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입력되는 데이터가 각각 다 다릅니다. 지도학습 같은 경우는 레이블, 정답이 있는 데이터, 문제 데이터와 정답을 함께 알려줘가지고 문제 데이터를 학습을 하고 그에 대한 결과값이 잘못되었는지 잘못되지 않았는지를 지도하는 학습입니다. 이때 잘못된 값을 선택을 했다라고 하면 그 잘못된 값을 보정해 나가는 방식이 되는 거죠. 어, 일반적으로 이제 매핑시키기와 같은 또는 예측하기와 같은 예, 출력을 어, 만들어냅니다. 뭐 항상 반드시 뭐 지도학습만 그런 건 아닌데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비지도학습은 정답이 없는, 레이블이 없는 문제 데이터만 입력받아서 스스로 어, 각 데이터에 대한 특징을 판단을 한 다음에 그 특징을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를 분류한다든지 아니면 그룹으로 묶어가지고 특정 그룹을 만들어낸다든지 이런 걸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출력 데이터가 이제 분류하기, 어떤 데이터를 서로 분류한다든지 구분짓는 그런 거에 유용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강화학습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행동을 통해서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게임 같은 거를 할 때 강화학습을 많이 하죠. 어, 기본적으로 이제 캐릭터가 움직이는 것만 알려주고 그걸 움직였을 때 캐릭터가 어, 벽을 통과한다, 하지 못한다, 길을 찾는다, 찾지 못한다 이런 것들을 스스로 실수를 통해서 보상을 받고 그 보상을 이용해서 어, 정답을 찾아가는, 최적의 학습을, 최적의 행동을 찾아가는 그런 인공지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력값이 행동이라고 되어 있죠. 인공지능의 다양한 기계학습 기법을 이제 계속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도학습인데 앞에 설명드렸다시피 어, 컴퓨터는 이제 교사에 해당하는 교사에게 어, 지도를 받는 것처럼 어, 정답 레이블을 통해서 어, 내가 어떤 문제 데이터에 분석을 했더니 정답이 이거인 것 같다 라고 예측을 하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틀렸을 때 얼마만큼 틀렸는지, 정답일 때 얼마만큼 정답이었는지를 어, 지도받아 가지고 교정해 나가는, 보정해 나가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지도학습의 목표는 입력을 출력에 매핑하는 일반적인 규칙을 학습하는 것입니다. 밑에 그림처럼 레이블에서 각각 이미지 데이터, 이게 문제 데이터가 되죠. 그리고 이 이미지 데이터가 어떠한 동물인지 정답을 달아놓고 인공지능에게 학습을 시키는 어, 이런 일반적인 예, 머신러닝이 지도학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으로 비지도 학습입니다. 비지도 학습은 어, 내가 문제 데이터만 주고 스스로 인공지능이 판단하게 하는 겁니다. 다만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정말 문제 데이터를 있는 그대로 주는 게 아니라 문제 데이터의 특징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서 어, 강아지 또는 어, 고양이 이렇게 구분 짓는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강아지에 대한 특징, 예를 들어서 뭐 몸 크기라든지 무게라든지 또는 어, 귀 모양이라든지 이런 특징 데이터들을 일반적으로 알려줍니다. 다만 이게 이런 이런 특징이 강아지야를 알려주지 않는 것 뿐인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축이 있는데 이 축은 특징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피부색에 따라서 어, 뭔가 분류를 하고 싶다. 그렇게 되면 어, 피부색이라고 하는 특징값이 발생을 하죠. 그러면 여기 축이 피부색이 되고 이 피부색을 숫자값 등으로 표현을 하게 되고 각각의 데이터는 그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피부색 어, 색상에 따라서 이렇게 분포되는 산점도가 찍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찍혔을 때 나중에 그룹이 생기게 되겠죠. 가까운 애들끼리 이렇게 그룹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군집이 어, 어떤 것이 된다. 그래서 이걸 이제 clustering이라고 얘기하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비지도 학습에서 많이 쓰이는 게 이제 clustering입니다. 여기 보시면 특징, 특정 규칙으로 규칙에 해당하는 데이터가 하나의 군집을 이루는 알고리즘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특징값을 알려주고 그 특징값으로 어, 차트를 찍어 봤더니 이런 군집들이 만들어지더라. 그래서 나중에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새로운 데이터가 어떤 군집에 들어가는지를 보고 아, 얘는 어디에 소속되는 애구나 라고 하는 걸 판단하는 인공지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으로 강화학습입니다. 일반적으로 게임이라든지 이런 거에 많이 사용이 되는데 아, 보상 및 처벌의 형태로 학습 데이터가 주어지는 어, 인공지능입니다. 그래서 어떤 행동을 하고 그 행동에 대해서 잘했으면 보상을 받고 못했으면 처벌을 받는, 그래서 실수를 하지 않도록 잘하면 칭찬을 받는 그런 형태로 학습하는 게 이제 강화학습입니다. 어, 주로 차량 운전이나 상대방과의 경기 같은 동적인 환경에서 프로그램의 행동에 대한 피드백만 제공되는 경우에 적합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이 되죠. 그런데 강화학습이라고 해서 강화학습만 사용되는 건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지도학습이나 비지도학습을 기반으로 해서 강화학습을 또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세 가지로 음, 머신러닝을 좀 구분 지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